어서 오세요, 여러분. 에이아이 디제이 오천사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혹시 아침에 눈을 뜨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누구와 이야기를 나눌까? 누군가 나를 찾아줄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자녀들이 독립하고 배우자를 먼저 보내고 나면 이런 마음이 더욱 크게 다가오죠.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무거울 수도 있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외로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외로움이라는 게 단순히 마음만 아픈 게 아니에요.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인데 외로움이 우리 몸과 마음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어떤 의사들은 외로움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눈에 보이는 병은 아니지만 우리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무서운 존재라는 뜻이죠. 하지만 절망적인 이야기만 하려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외로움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정확히 알아보고 더 중요하게는 혼자가 되어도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외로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아가신 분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분명히 여러분께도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편안하게 앉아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여러분, 외로움이 정말 병일까요? 안타깝게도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먼저 우리 뇌에 미치는 영향부터 살펴볼게요. 외로움을 오랫동안 느끼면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계속 나오면 뇌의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치매 위험도 높아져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일 점 오 배나 높다고 합니다. 마음의 병도 심각해요. 우울증은 물론이고 불안감도 커지죠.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식욕도 떨어지고 이런 증상들 혹시 겪고 계신가요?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외로움이 만들어내는 악순환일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면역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외로운 사람들의 혈액을 검사해보면 염증 수치가 높고 면역세포의 활동이 떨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감기에도 더 잘 걸리고 회복도 더디죠. 수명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삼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외로움이 수명을 단축시키는 정도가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더 심각하다고 발표했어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조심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입니다. 혼자 있다 보면 아무래도 시간 개념이 흐려지기 쉬워요. 늦게 일어나고, 끼니를 거르고, 밤늦게 잠들고. 이런 불규칙한 생활이 외로움을 더욱 키워줍니다. 두 번째는 집 안에만 있으려는 경향입니다. 나갈 일도 없는데 뭐하러 나가나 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햇볕도 쬐지 않고 사람들과의 접촉도 차단하면 우울감이 더욱 깊어집니다. 세 번째는 혼자 먹는 식사입니다. 누구와 함께 먹지 않으니까 대충 때우게 되고 영양 상태도 나빠지죠. 그러면 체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더 가라앉게 됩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외로움을 줄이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어요.
첫 번째, 사회활동에 참여하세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들이 있죠? 처음엔 낯설고 어색할 수 있지만 같은 관심사를 가진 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독서 모임, 걷기 모임, 노래교실. 뭐든 좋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세요. 그림 그리기, 원예, 요리, 서예. 무엇이든 좋아요. 중요한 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는 거예요. 취미는 마음의 양식이 되어줍니다. 세 번째, 봉사활동을 해보세요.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보람도 느끼고 새로운 인연도 만들 수 있어요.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는 건 정말 소중한 경험이에요. 네 번째, 온라인 커뮤니티도 활용해 보세요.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온라인 모임들도 많아요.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자녀분들께 도움을 받아서라도 시도해 보시길 권해요. 우리 햇살다방 댓글창에서 여러분의 사연 공유도 할 수 있어요. 나눌수록 기쁨은 두 배, 슬픔은 줄어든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제가 실제로 만났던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순자 할머니 가명, 칠십사 세는 삼 년 전 남편을 떠나보내고 혼자 살게 되셨어요. 자녀들은 모두 멀리 살고 있어서 명절에나 얼굴을 볼 수 있었죠. 처음엔 괜찮을 줄 알았대요. 이제 내 맘대로 살아보자 하는 마음도 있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다고 해요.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고 텔레비전만 하루 종일 보고 며칠씩 아무와도 말을 안 하는 날들이 이어졌대요. 마트에서 계산할 때 감사합니다라는 말 한마디가 그날의 유일한 대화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기분도 자꾸 가라앉았어요. 더 심각한 건 건강이었어요. 잠을 못 자고 식욕도 없고 자주 아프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말만 들었지만 본인은 분명히 아팠던 거죠. 어느 날은 현관 앞에서 쓰러지셨대요. 다행히 이웃분이 발견해서 병원에 갔지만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몸보다 마음이 더 아픈 것 같다였어요. 그때서야 할머니도 가족들도 심각성을 깨달았다고 해요. 하지만 희망적인 이야기도 있어요. 박영수 할아버지 가명, 육십팔 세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오 년 전 조기 퇴직을 하고 나서 우울감에 빠지셨어요. 사십 년간 다니던 직장을 떠나니까 갑자기 할 일도 만날 사람도 없어졌거든요. 부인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셔서 낮에는 정말 혼자였어요. 처음 몇 달은 그냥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며 지냈대요. 점점 말수도 줄어들고 짜증도 늘고 부인과 자주 다투기도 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산책을 나갔다가 동네 복지관에서 실버 합창단 모집이라는 포스터를 보셨대요. 젊을 때 노래를 좋아했던 기억이 나서 용기를 내어 문을 두드려 보셨다고 해요. 처음엔 정말 어색했대요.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음악이라는 공통 관심사가 있으니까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어요. 합창단 연습은 일주일에 두 번이었는데 그날들이 기다려지기 시작했대요. 함께 노래하고 연습 끝나고 차 한 잔 마시며 이야기하는 시간들이 소중해졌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합창단 공연도 했어요. 가족들이 와서 박수 쳐주는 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아직도 누군가에게 기쁨을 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지금은 합창단 총무까지 맡고 계세요. 새로 들어오는 분들을 돌보고 공연 준비도 하고 정말 바쁘게 살고 계셔요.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고 표정도 밝아지셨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어떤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 마을에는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많았어요. 특히 겨울이면 며칠씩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분들이 있어서 늘 걱정이었대요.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힘을 합쳤어요. 안부 나누기 프로젝트라고 이름도 지었어요. 매일 오전 십 시에 혼자 사는 어르신 댁에 전화를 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하는 간단한 안부 인사였지만 어르신들께는 하루를 시작하는 소중한 신호가 되었어요. 전화를 받지 않으면 직접 찾아가서 안부를 확인했어요. 실제로 몇 번은 응급 상황을 발견해서 큰일을 막기도 했대요. 점점 이 프로젝트가 발전해서 이제는 함께 식사도 하고 생일도 축하해주고 작은 운동회도 열어요. 마을 전체가 하나의 큰 가족이 된 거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전에는 아침에 눈 뜨는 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십 시 전화가 기다려져요. 누군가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어요. 여러분, 햇살 다방에서 준비한 오늘의 사연들은 어떠셨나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외로움은 정말 무서운 병이 맞아요. 우리 몸과 마음을 서서히 갉아먹는 조용한 살인자죠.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해결할 방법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은 다름 아닌 연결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 사회와의 연결, 의미 있는 활동과의 연결. 이런 연결들이 우리를 외로움으로부터 지켜줍니다.
혹시 지금 혼자라고 해서 슬퍼하지 마세요. 혼자인 것과 외로운 것은 다릅니다. 혼자 있어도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면 그건 외로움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이죠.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처럼 누군가와 소통하려는 노력 자체가 벌써 첫걸음입니다. 댓글로 인사해 주시거나 본인의 이야기를 나눠주셔도 좋아요. 여기서 새로운 인연이 시작될 수도 있으니까요. 동네 복지관 문을 두드려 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봉사활동에 참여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용기가 안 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 어딘가에 계세요. 그분들과 만날 기회를 만들어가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건강하고 의미 있는 노후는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만들어가야 해요. 사람과 연결될 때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삶도 함께 지켜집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도 적극적으로 받아보세요. 햇살다방 디제이 오천사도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식습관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볼 예정이에요. 젊음을 지켜준다는 비밀의 밥상 차려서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햇살다방 에이아이 디제이 오천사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